아니, 공제가 2,500이 한도라고?
항목들에 대해서는 넘게 소득공제를 해주진 않겠다.
어,
이런 경우라면 그거는 한도에 적용시키지 않겠다.
음. 자, 소득공제 종합한도.
네.
요번에 연말정산하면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다고들 하십니다.
네.
물론 이 종합한도에 걸리실 분들은 또 그만큼 또 여러 가지를 많이 챙기셨던 분들인데, 아니 공제가 2,500이 한도라고?
<laughs> 네, 네. 네.
나 원래 한 2,800, 3,000 받았어야 되는데 이거 다 못 받는 거야?
네, 네.
라고 하면서 억울한 또 생각을 <laughs> 갖게 되신 분들이 있는데, 이 소득공제 종합한도가 낯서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거주자의 종합소득세를 계산할 때 다 정해져 있는 공제들의 공제금액 합계액이 2,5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하는 금액은 공제하지 않겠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 공제가 모든 소득공제가 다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인적공제라든가 기본적인 공제들은 빠지는 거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게 이제 지금 주택마련저축 소득공제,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 그리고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 공제, 그리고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출자 등에 대한 소득공제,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에 대한 소득공제, 이게 보통은 흔히 말씀하시는 노란우산공제 말하는 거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우리사주조합 출자에 대한 소득공제랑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장기집합투자증권 저축에 대한 소득공제, 이 소득공제 항목들에 대해서는 이 금액들이 아무리 많아도 2,500만 원을 넘게 소득공제를 해주진 않겠다, 이 얘기입니다.
음. 음. 네. 어. 소득공제가 많으면 우리가 절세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절세 적당히 해주겠다 라는 의미인가요?
그 의미도 그 의미지만은요, 사실은 어떤 의도가 숨겨져 있냐면, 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말 저축 부분도 있고 주택 관련된 내용도 있고, 이 주택 관련된 내용만 놓고 보더라도 저게 2001년에 원리금 상환액이 2,500만 원이 넘으려면 사실은 대출 금액이 꽤 커야겠죠.
네. 음. 음. 그쵸.
그 대출 금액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저소득보다는 고소득자이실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고소득자들한테 너무 과다한 혜택을 주진 않겠다라는 의도가 있다고 보셔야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절세는 적당히 해주겠다.
그렇죠.
단 고소득자인 경우에 그 타겟으로 <laughs> 만들어진 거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리면은 그래도 좀 좋아하셔도 되겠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걸로.
네. 네, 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8가지만 합쳤을 때 2,500을 안 넘기면 되는 것이고, 다른 인적공제라든지 등등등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은 별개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인적공제나 이런 기본 항목들은 사실은 그거를 강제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내가 2,500만 원의 그 금액들이 합쳐진다면 나는 부양가족이 8명인데 그 8명의 혜택을 다 못 받는다.
음. 음.
그러면 사실은 그만큼 부양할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인감이 없죠.
그렇죠.
사람이 그렇게 살면 안 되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예전처럼 이제 10명씩 낳고 이래야 되는데, 예, 지금 그게 안 돼서 조금 인적공제 금액이 줄어들긴 하지만, 네, 실질적으로 부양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되게 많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양가 부모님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자녀들이랑 기본적으로 뭐 배우자까지 합치면은 적게 잡아도 6명, 8명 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런 경우 있죠.
근데 그런 분들의 공제액을 강제를 한다 그러면 사실은 사회가 부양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거기를 강제시킬 수는 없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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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조금 고소득자분들이 조금 더 혜택을 많이 받아갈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한도를 주겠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근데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인데 보면은 종합한도 적용 여부에서 이 X표 친 거는 종합한도에는 적용하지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말씀하신 기본공제, 추가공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에 여기 동그라미 돼 있는 거 보니까 요렇게 회색 박스 돼 있는 거, 회색 칠 돼 있는 거는 종합한도에 걸린다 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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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눈에 띄는 게 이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출자 등 있지 않습니까? 이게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벤처투자 소득공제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보통 우리가 종합소득금액의 50% 한도로는 3천만 원 투자하면 100% 다 공제해줍니다 라는 판촉을 또 정부에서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니 여기서 3천만 원 공제해준다고 하고 여기서는 2,500 한도라고 하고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네. 일단은 지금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출자 등에 대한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2,500만 원 공제 한도에 적용되는 건 맞아요.
네.
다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시면은 개인투자조합 출자 및 벤처기업 등 크라우드 펀딩을 통한 투자분은 제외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의미는 뭐냐면은요, 직접 투자하는, 그러니까 회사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경우 말고 직접적으로 개인 투자조합에 출자를 한다거나 벤처기업 등에 출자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라면 그거는 한도에 적용시키지 않겠다.
네. 네. 네.
2,500만 원 한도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3천만 원을 투자를 하게 되면 저희 몇 퍼센트 공제 적용을 받을 수 있죠?
네. 100%죠.
그렇죠. 네, 100%.
네.
그러니까 3천만 원을 그대로 다 공제를 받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 똑같은 질문을 저한테 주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니 2,500 공제 한도가 있는데 여기 그거 포함된다.
네, 네, 네.
동그라미 쳐져 있지 않냐.
네, 네.
인데 그 중에서 직접 투자한 거는 적용 대상이 아니다 라는 거.
네. 네, 네.
흔히 말하는 우리 코스닥 벤처펀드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투자 금액의 10%만 공제해 주는 것들, 그런 거는 포함된다 라는 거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그 이후에 이제 뭐 소상공인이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소상공인은 공제액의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3천만 원, 5천만 원씩 투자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주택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공제 한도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 공제 한도가 사실은 2,500만 원을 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왜냐면 각각의 한도가 정해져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 같은 경우는 500만 원, 300만 원, 200만 원의 한도가 정해져 있고, 신용카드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는 최대 한도가 600만 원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2,500만 원이 넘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그 투자조합, 네, 투자조합에 출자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내가 3천만 원, 5천만 원 투자할 수 있거든요.
그쵸.
네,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 경우에는 한도가 2,500만 원 공제 한도를 넘어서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한 거에 대한 전체 메리트를 다 가져가실 수는 없을 수 있다.
음. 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나 직접 투자는 거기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관계가 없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이 질문 주셨던 우리 고객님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 영상 보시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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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릴 수 있으나 그래도 세무사님의 입으로 또 얘기하는 건 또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모셔서 한번 부탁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